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낭시의 거리에서 느낄 수 있는 독특한 분위기를 담고 있습니다. 미스터리한 눈빛 뒤에 숨겨진 이야기와 감성을 따라가며 이 도시의 매력을 발견해보세요. 낭시의 시장에서 만날 수 있는 신선한 채소들, 다채로운 색깔의 당근들이 시장의 활기를 더하며 지역 농산물을 이용한 요리 탐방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낭시의 현대적인 건축물들은 색다른 매력을 뽐냅니다. 독창적인 디자인이 어우러진 풍경 속에서 새로운 시각을 발견하며 이 도시만의 독특함을 느껴보세요. 이비스 버젯 낭시센터에서 편안한 휴식과 맛있는 조식을 즐겨보세요. 친절한 서비스와 편리한 주차가 매력적입니다. 예약 후 안심하고 머물 수 있는 좋은 선택입니다. 이비스 버젯 낭시 센터의 모든 객실은 편안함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여 설계되었습니다. 일부 객실에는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 더욱 쾌적한 숙박을 경험하실 수 있으며 TV와 같은 엔터테인먼트 시설도 함께 제공됩니다. 상쾌하고 청결한 욕실과 필수 세면도구가 준비되어 있어 언제나 편안하게 머무를 수 있습니다. 저희 호텔은 무료 와이파이와 편리한 주차 공간을 제공하여 여러분의 편의를 높이고 있습니다. 프런트 데스크에서는 익스프레스 체크인, 체크아웃 서비스를 통해 수월한 체크인과 체크아웃을 도와드립니다. 흡연구역이 따로 마련되어 있어 어떤 고객님들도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비스 버젯 낭시센터는 24시간 자판기를 통해 가벼운 스낵이나 음료를 언제든지 즐길 수 있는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매일 아침 제공되는 맛있는 조식으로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실 수 있는 완벽한 공간을 마련해 놓았습니다. 각종 편의시설을 갖춘 이곳에서 편안한 휴식과 힐링 타임을 즐겨보세요. 호텔 르크르 낭시 센트르 플라스 스타니슬라스는 훌륭한 위치와 친절한 서비스로 무장한 아늑한 4성급 호텔입니다. 현대적인 편의시설과 쾌적한 객실이 마련되어 있어 모든 여행객에게 추천합니다. 호텔 머큐어 낭시 센터 플라스 스타니슬라스는 다양한 객실 유형을 제공합니다. 각 객실은 아늑하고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꾸며져 있으며 편안한 침대와 개인 욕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특히 벽난로가 있는 객실은 겨울철 따뜻한 분위기를 제공하여 휴식에 최적입니다. 이 4성급 호텔은 낭시 시내 중심에 위치해 있어 관광과 쇼핑에 아주 적합합니다. 주변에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인 스타니슬라스 광장이 있어 도보로 쉽게 접근할 수 있으며 다양한 맛집과 카페들도 가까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호텔은 여러 편의시설을 제공하여 손님의 편안한 숙박을 지원합니다. 세탁 서비스와 룸 서비스는 물론 무료 와이파이와 세련된 공용 라운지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또한 지정된 흡연구역도 있어 필요한 모든 편의가 갖춰져 있습니다. 머큐어 낭시 센터에는 아늑한 레스토랑과 카페가 있어 다양한 요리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아침 식사 뷔페와 continental 조식으로 하루를 시작하며 저녁에는 품격 있는 식사를 제공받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호텔 주변에는 다양한 쇼핑 명소와 관광지가 위치해 있어 여행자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낭시 빌역과의 가까운 거리 덕분에 기차로 이동하기도 쉬워 소중한 시간을 절약하며 편안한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캉파닐 낭시 상트르 가르 호텔은 낭시 중심부에 위치해 접근성이 뛰어나며 편안한 객실과 친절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쾌적한 숙박 경험을 누려보세요. 캉파닐 낭시 상트르 가르 호텔의 객실은 현대적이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로 꾸며져 있습니다. 편안한 침대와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여행객들에게 쾌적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무료 와이파이와 에어컨, 욕실 내 욕조도 포함되어 있어 더욱 편리한 숙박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호텔은 낭시의 중심에 위치해 있어 주요 관광지와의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특히 낭시 빌역까지 도보로 5분이면 도착할 수 있어 교통 여건이 매우 좋은 최적의 숙박 장소입니다. 또한 다양한 레스토랑과 상점들이 근처에 위치해 여행의 편리함을 더합니다. 캉파닐 낭시 상트르 가르 호텔은 다양한 편의 부대 시설을 자랑합니다. 아늑한 커피숍과 풍성한 메뉴를 제공하는 레스토랑이 있어 편안한 식사 공간을 제공합니다. 또한 무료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차량 이용객들도 편리하게 방문할 수 있습니다. 호텔 내 레스토랑에서는 신선한 재료로 만든 다양한 요리를 제공하며 아침에는 뷔페 스타일의 조식이 준비됩니다. 커피숍에서는 친구들과의 담소를 즐기기 좋은 아늑한 환경을 제공하여 식사와 함께 편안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